오늘은 삶으로 복음의 빛을 드러내는 교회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이 이제 이번 주가 이제 우리 해군 중앙교회가 창립된 지 칠십칠 주년 되는 참으로 기쁘고 복된 주일입니다. 칠십칠 년이라는 시간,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죠. 이 교회를 세우기까지 눈물과 기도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인도하심이 만들어서 어, 쌓여진 은혜의 역사입니다. 근데 제가 참 이렇게 교회 역사를 보면서 역사 속에서 놀라워하는 점은요, 우리 교회는 정말 사람의 계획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철저한 섭리 속에 세워졌다라는 점입니다. 우리 해군이 조국의 바다를 지키기 위한 사명으로 어, 사실 자원봉사자들에 의해서 자발적으로 생겨나지 않았습니까? 그렇듯 우리 교회도 조국과 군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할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모이기 원했고, 그 가운데 자신의 간사를 내어주신 김대식 장로님의 헌신이 더해져 창립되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만약 그 당시에 아, 우리 믿는 군인들이 참 많은데 장소가 없어서 민간교회를 갔으면 군인교회가 어떻게 됐을까? 물론 역사의 가정은 없지만 어, 하나님께서 그때 군 관사에 시작돼서 군인교회를 드리고 또 부흥해서 육 개월 뒤에 미 팔군 고문단 교회를 가거든요. 다른 교회로 갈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모였다는 거죠. 그 역사가 지금의 천사개의 군인교회를 태동하는 힘으로 남게 된 것입니다. 참 하나님의 섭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칠십칠 주년을 맞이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위로의 말씀 또 사명의 말씀, 깨우칠 말씀이 많으시겠지만 저는 오늘 에베소 오 장 팔 절 말씀을 같이 우리가 붙들어야 될 정체성으로 그 방향으로 제시를 하고자 합니다. 우리 에베소 오 장 팔 절 말씀 너무나 짧고 분명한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자녀들 같이 행하라. 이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 교회가 간직해온 빛의 역사를 되새기고 또 우리가 비춰갈 때 복음의 빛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말씀 속에서 보면 첫 번째 변화는요, 우리가 이미 빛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 오 장 팔 절은요, 우리를 빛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우리가 어둠이었죠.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빛을 빛, 빛낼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주님 안에서 빛이 되었다는 것은 질적인 변화를 어, 경험한 겁니다. 완전히 다른 변화를 우리가 겪게 된 거죠. 근데 많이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그랬는데 좀 오해하는 게 있습니다. 내가 먼저 뭔가를 해야 빛이 된다고 생각하는 착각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이 봉사하고 더 많이 헌신해야 비로소 내가 어둠의 자리를 벗어나서 빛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믿기도 합니다. 그래서인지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많이 들어보긴 했지만 부담스러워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바울 사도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빛이 되기 위해 노력하라 라고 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빛이 될 것이다 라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얻어낸 성취가 아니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어둠에서 빛으로 우리를 단번에 옮겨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변하지 않는 신분의 변화, 우리의 신분의 상태를 주님께서 칭하여 주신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물론 우리가 우리 스스로 빛을 내는 태양과 같은 존재가 된 것은 아닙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진정한 빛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습니다. 빛이신 주님 안에서 우리가 그 빛을 받아야만 비출 수 있는 거죠. 마치 태양의 빛을 받아 반사하는 달처럼 말이죠. 달은 스스로 빛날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태양을 정면으로 마주보고 있을 때 칠흑 같은 밤하늘을 밝히는 가장 눈부신 존재가 되는 겁니다. 우리의 정체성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그 안에 거할 때 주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 드러나고 빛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변화는요, 우리는 감사하게 우리가 빛이 되는 이 신분의 변화를 느끼게 되면 빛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빛이 된 사람에게는 나타나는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열매라는 거죠. 열매. 열매를 보면 우리가 그 식물이 무엇인지 알지 않습니까? 본문 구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빛의 열매를 오늘 본문에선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착함입니다. 착함은 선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의로움입니다. 의로움은 인간의 의나 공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올바르심을 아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 앞에 바로 설무로 그것을 드러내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셋째는 진실함입니다. 진실함은요, 사실 번역하면 그 뜻이 진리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과의 견고한 관계 속에서 우리가 진리를 알고 진리대로 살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복음 안에서 살아가는 삶, 또 정직하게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도 다 그런 견지 속에서는 이 안에 포함될 수 있는 것이죠.
이 세 가지 삶을 완벽하게 어, 수행하신 분이 누구일까요? 네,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정말 이 삶을 그대로 재현해 내신 분이죠. 착하고 의롭고 진실한 삶을 우리에게 삶의 모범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빛의 열매를 맺는다는 거, 그래서 누구를 모델로 할까 떠올린다면 예수님을 모델로 떠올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수님을 닮는 것, 그것이 빛의 자녀로 사는 삶이라는 것이죠. 우리 교회의 칠십칠 년의 역사를 보면 이 세 가지 열매가 드러난 거룩한 흔적들이 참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몇 가지 살펴본다면 첫 번째, 착함의 열매를 맺은 해군 부인의 헌신입니다. 우리 해군 창설 초기 사실 우리 참 열악했죠. 우리가 적과 싸울 전투함이 단 한 척도 없었습니다. 그때 우리 해군 가족분들이 참 많이 헌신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 선교 칠십 년사에 있는 사진인데요. 좀 오래된 사진이라 잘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우리 해군 부인회에서 삭바느질을 통해 돈을 모은 거죠. 요즘 말로 하면 알바한 거죠. 알바. 알바를 통해 모아서 군함을 만드는데 기금을 보태고, 또 그 당시 얼마나 월급이 적었을까요? 그 어려운 월급으로 살림을 아무리 살아도 부족할 텐데 그걸 쪼개고 헌신하고, 또 그 상황에서도 어려운 분들 방문하고 밑에는 이제 상위 군인들이 다칠 때 병원에 가고 그분들 또 좋아, 도와드리는 일들을 했던 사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보다 나라를 먼저 생각하고 내 배고픔보다 조국의 안위를 살림을 사시는 우리 해군 부인의 성도님들의 희생 속에서 어, 일어난 일이죠. 그래서 이것에 감동을 받은 대통령이 국고를 지원해서 백두산함을 우리가 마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백두산함을 미국에서 구매해서 왔을 때 너무나 놀랍게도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육일 백두산함이 북한의 특수전 병력 육백 명을 실은 선박을 어, 새벽에 격침함으로써 첫 승리를 거두었을 뿐만 아니라 적의 후방 교란 작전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었지요. 만약 그들이 어, 통영에 상륙해서 부산을 어지럽혔다면 참으로 어려운 전투가 되었을 겁니다. 역사의 가정은 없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건을 미리 막을 수 있도록 우리의 착한 행실의 열매를 귀하게 써주신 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의로움의 열매를 맺은 김대식 장로님의 결단이죠. 의로움이란 세상에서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최우선에 두는 것을 말하는 거죠. 당시 해군 인사국장이었던, 또 나중에 삼 대 해병대 사령관이 되시는 우리 김대식 중령분, 그 당시에는 중령이셨죠. 그리고 장로가 아니셨지만 자신의 간사를 기꺼이 예배 처소로 내놓습니다. 안방을 내주고 거실을 비워서 성도들이 십여 명이 모여서 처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했습니다. 한 사람이 주님을 기쁘시게 한 그 결단이 씨앗이 되어서 대한민국 최초의 해군교회가 세워지고 육 개월 만에 백여 명으로 부흥해서 도저히 수용할 수 없게 되죠. 어떻게 저 집에 백 명이 들어가겠어요? 예.
이제 미팔군 고문단 교회로 옮겨가고 또 군인교회를 그때부터 짓기 시작한 역사가 시작된 겁니다. 참 놀랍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도 놀라워요. 와, 그 정동교회 갈 수도 있는데 손원희 제독 아버님이 정동교회 담임 목사님이시죠. 거기 가서 예배드릴 수 있는데 어떻게 저런 역사를 하나님이 주셨을까 생각하면 할수록 저는 놀랍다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 진실함의 열매를 맺은 해군 어린이 음악대의 기적을 저는 좀 소개하고 싶습니다. 잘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어, 성경에서 말하는 진실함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진리 속에 견고하게 서 있는 상태를 말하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견고하게 서 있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하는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 사람들과의 관계도 진실할 것이라 우리가 생각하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함이 또 사람들의 아픔과 필요를 보며 세상을 움직일 수 있고 변화할 수 있는 힘으로도 드러나잖아요. 그것이 기독교의 놀라운 역사 속에, 어, 역사의 흐름 속에 나타나는데요. 특별히 전쟁의 어둠이 짙던 천구백오십일 년 우리 정다빈 목사님께서 당시 수많은 아이들이 고아도 되고 또 부모님의 관심을 제대로 받기 어려운 시기, 방황하고 절망하던 그 시기에 아이들을 모아 찬양을 가르치기 시작하셨죠. 그리고 찬양대를 조직하십니다. 당시 해군 어린이 음악대는 나중에 커져서 어, 부대마다 다니며 위문 공연도 했죠. 영화로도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의 진리를 노래로 또 찬양으로 담아 부른 이것이 마음이 어려운 이들에게 크나큰 도전과 희망의 빛을 비췄을 뿐만 아니라 천구백오십사 년에는 미국에 가서 어, 삼 개월 동안 사십이 개의 도시를 다니며 이렇게 찬양 집, 찬양을 하지 않습니까? 그 결과 당시 약 약조한 금액까지 포함해서 사천만 달러의 원조를 받아옵니다. 군함 세척 값이 제가 갖고 있던 책에서는 육만 달러라고 했습니다. 군함 두 척이 사만 달러라면 천 대를 살 수 있는 돈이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액수입니다. 이것을 복음의 빛을 담고 희망을 노래하는 아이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전쟁 후에 살릴 수 있는 기적의 씨앗으로 사용한 겁니다. 근데 이것이 바로 다 우리 교회와 관련이 되어 있는 거죠. 너무나 놀라운 일이 교회 안에서 신앙을 통해 다른 사람들은 불가능하다 모르지만 불가능이 없는 하나님을 믿고 그 빛을 감추일 수 없기 때문에 드러내고자 할 때 일어난 일입니다. 세 번째 변화는 우리가 이러한 빛의 열매를 맺고 나서 이것을 지속하기 위해 나타난 변화인데요. 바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생각한다는 겁니다. 우리 오 장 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아멘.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되었다면 오 장 구 절에 나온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는 이 명령이 마음속에 계속 울리게 됩니다. 아, 그래, 내가 빛의 자녀처럼 행해야 되는데, 그래도 내가 예수를 믿는데 어떻게 하면 빛의 자녀처럼 행할까 고민하게 되죠. 근데 이것은 부담을 주기 위한 명령이 아니에요. 사실은 내가 누구인지를 알기 때문에 삶으로 증명할 수 있는 부르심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주 안에서 빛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 빛은 감추어질 수 없거든요. 빛이 어떻게 어둠 속에 감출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삶 속에서 드러나고 누리라는 주님의 부르심을 주신 거죠. 그런데 이 빛이 제대로 빛나기 위해서는 십 절이 꼭 필요한 겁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여기서 시험하여 보라. 왜 시험하여 보라고 하셨을까요? 이 시험은요, 우리를 점수를 매기는 시험이 아닙니다. 우리를 어떤 칠십 점 이하는 어, 페일하고 칠십 점 이상을 합격하고 또는 신앙의 점수를 매겨서 백 점, 구십 점, 이십삼 점 이렇게 매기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떨어뜨리고 평가하려는 시험이 아니고요. 이 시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다 보니 참으로 선한 것을 알게 되는데 직접 체험하고 검증해 보라는 겁니다. 즉 우리가 시험을 치르면 유형을 알게 되지 않습니까? 아, 이 선생님은 이런 스타일로 시험을 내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기뻐하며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체험하게 되고 검증한 그 뜻이, 아, 하나님 정말 선하시군요. 하나님 정말 이런 분이군요. 하나님 정말 놀라운 분이군요. 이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의미에서 시험하여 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빛의 자녀로서 끊임없이 무엇이 주를 기쁘시게 할까? 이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 질문을 숙고하고 또 이 질문의 답을 발견하고 체험하는 재미에 살아갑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런 재미 속에 살아가고 계십니까? 네. 그러다 보면 삶의 매 순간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게 되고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고자 하는 선택을 또 그러한 태도를 견지하기 위해 노력하게 되겠죠. 근데 이건 쉬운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안타깝게도 또 만난 후에도 때로는 우리의 기준이 자신에게 있습니다. 내게 유익이 되는 게 뭘까? 이것이 나를 즐겁게 하는 일인가? 이것이 내 인생에 또 나와 함께하는 가족들에게 좋은 건가? 그것을 중심으로 생각하게 우리는 어떻게 보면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빛의 자녀는 질문을 바꾸게 됩니다. 이 일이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이 질문의 변화가 매일의 일상과 선택을 조금씩 바꾸게 되죠. 그렇게 되면서 주님이 기뻐한 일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확인하면서 살아가다 보니, 아, 이것이 주님이 기뻐한 일입니다. 이것이 주님을, 주님이 하신 일이에요 라는 것을 세상에 증명하고 그것을 살아가는 것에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갖는 쪽으로 향하게 되는 거죠.
결국 이 질문, 우리는 우리를 기준 삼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변화되는 것을 알게 된다면 이 질문, 무엇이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이 질문을 던지게 되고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겪게 되는 것이죠. 여기 앉아 예배드린 우리 모두가 사실 정말 참으로 선하신 그 하나님을 직접 체험하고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다 가지게 된 겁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겁니다. 너무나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신 거죠. 더욱 감사한 것은 우리가 드러내는 빛은 스스로 우리가 어떤 공로로 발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의와 나의 헌신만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부담스럽겠어요. 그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을 받아 반사하는 빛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일 절과 이 절이 그럼 다시 눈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한번 좀 성경책 위로 또는 제, 저의 성경은 옆에 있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우리 일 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정체성을 하나 더 얘기하죠. 사랑을 받는 자녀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 우리 어, 서두만 좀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주님께 받은 은혜에 빚진 마음으로 그 은혜를 드러내라는 거죠. 사랑을 받는 자녀의 정체성과 더불어 에베소 오 장에서 주 안에서 빛이 된 이 정체성이 함께 우리의 삶의 변화를 자연스럽게 이끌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체성의 변화는 우리를 사명자의 인식을 심어주죠. 제가 해군 음악대의 이야기를 잠깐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일을 계획한 분이 정달빈 목사님이더라고요. 책 속에서 보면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 당시에는 이제 해군 이제 군종감이셨는데 복음의 진리만이 이 민족의 유일한 희망임을 알았던 목사님께서 아이들을 모아 이제 음악대도 했지만 이 진실함의 열매가 국가의 이익에 일조했으면 좋겠다. 이제 전쟁이 끝났으니까 위문은 필요 없잖아요. 아, 일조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신 거예요. 그래서 전쟁 때 미팔군 사령관이었던 제임스 밴플리트 제독과 관계를 맺고 있었는데 이분이 전쟁이 끝난 뒤에는 한미 재단의 이사장을 맡고 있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그래서 이 이사장인 제임스 밴플리트 제독에게 연락을 드립니다. 우리가 미국 순회 공연을 계획하는데 도와줄 수 있겠냐고. 그래서 목사님은 그분의 전폭적인 도움을 받아 사실 미국 순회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거죠. 물론 이때는 적운 음악대로 이름을 바꿔서 활동하게 됩니다. 목사님의 마음이 그랬다고 하시더라고요. 책에 보니 순회 공연이 한국에 대한 이미지를 크게 개선시킬 뿐만 아니라 나아가 군사 원조와 경제 원조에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믿고 그 일을 계획했다고 합니다.
이 제독의 전폭적인 지원으로 어, 순회 공연 초기 자본과 계획을 세팅할 수 있었고 사천만 달러라는 엄청난 원조를 아무리 노력해도 당시에 만들어낼 수 없는 이 거금을 우리가 어, 누리게 된 것입니다. 왜 이야기를 합니까? 한 목회자가 하나님과 맺은 진실한 관계가 때로는 하나님의 손에 올려지면 국익을 창출하는 거룩한 열매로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복음 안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삶의 걸음과 만남을 다 들어 사용하시는데요. 이 은혜를 우리가 제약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어떨 때는 우리 공동체 안에서만 발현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이 나라 전체를 채울 수 있는 은혜로도 구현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크기의 은혜고 수많은 선교 역사 속에 드러난 일이죠. 다만 이것을 볼 수 있는 눈, 이것을 누릴 수 있는 눈, 이것을 계획할 수 있는 눈은 하나님과의 진실한 관계 속에 있어야 가능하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안에 있는 주 안에서의 빛은 감추어질 수가 없고 빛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빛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놀라운 일들이 나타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라도 이 복음의 빛을, 이러한 것을 경험한 사람들 어떻게 하겠습니까? 드러내고 싶고 헌신하고 싶고 흘러보내고 싶어지고 기도의 자리에 달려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교회가 해군해병대 선교 현장 속에서 이 빛을 비추는 칠십칠 년의 역사는 어떻게 보면 각 개인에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주셨기에 가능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세월이 흘러서 우리의 모습이 많이 달라졌지만 해군해병대 선교를 향한 우리의 열정은 결코 마침표가 없습니다. 맞습니까? 마침표가 있으십니까? 네, 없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전히 군선교 현장을 함께 지키는 영원한 동역자가 아니겠습니까? 초기 선배님들은 어, 가난한 시절이었지만 자신의 것을 내어서 섬겼다면 우리들은 또 다른 모습으로 여전히 거친 파도 속에서 항해 중에 있는 장병들을 위해, 또 도서와 격오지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장병들을 위해, 또 군가족들을 위해 믿음을 잃지 않도록, 또 믿음을 전하기 위해 등대처럼 복음의 빛을 비추는 사명을 감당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또 기도로 또 헌신으로 우리 안에 비춰진 이 빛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계속 흘러갈 수 있도록, 또 우리 교회가 이 빛을 비추는 거대한 광명체가 되어서 우리 곳에 필요한 것에 크게 비춰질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교회, 은혜로운 교회, 또 앞으로 백 년을 내다볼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